내가 만지 맡아봐.
음, 동굴?
아니,
음, 얼굴?
아니,
빵?
아니,
음, 아이스크림?
아니.
피자?
맡아봐. 다시.
힌트 줘봐. 힌트가 뭐냐면,
맡아봐.
어려워. 음, 그러면 아린이 얼굴.
아니,
엄마 손.
아니. 빵!
빵! 아까 엄마 빵 했는데?
빵이야다.
예!
징동댕.
응?
엄마는 빵을 얘기해.
알았어. 먹게 이렇게 해.
아,
먹게.
음, 물고기?
물고기는 아니고 새콤달콤하고 아삭아삭 깨물어 먹는 거야.
아, 사과!
정답! 약간 좀 물고기 같았어?
아, 이게 있더라.
그랬구나. 이게 뭐 같았는데?
꼬리.
아, 꼬리. 그럼 물고기로 변신을 시켜줄까?
아.